반갑습니다. 경남여중 학생 여러분. 오늘부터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소인수 분해를 이용하여 최대 공약수를 구할 수 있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핵심 단어는 서로소, 그리고 소인수 분해를 이용하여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선 서로소라고 하는 것은 최대 공약수가 1인 두 자연수인데요. 여러분이 초등학교 때 이미 개념은 알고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24와 60이라는 두 수에 대해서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서 한번 서로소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나눴던 숫자가 2였죠. 공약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숫자입니다. 또한 소수이기도 하죠. 자, 여기 몫이 12가 되고 여기 몫이 30이 됩니다. 이번에도 가장 작은 소수인 2로 나눠봅니다. 자, 여기는 6이 되고 이쪽에는 15가 되죠. 이제는 2로는 나눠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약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 3으로 나눠주면 여기 몫이 2가 되고요. 여기는 5가 됩니다. 이제 더 이상 나누지 않죠. 이렇게 2와 5처럼 이제 더 이상 공약수가 1 외에는 존재하지 않아서 지금 선생님 오류가 있었죠? 이쪽에 보면 공약수 중에 가장 작은 수라고 했지만 그게 아니라 저기 소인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들로, 공통인 소인수들로 나누었습니다. 여기 2와 5 공약수는 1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최대 공약수 1이 되죠. 더 이상 나누지 않아요. 이 과정들이 바로 서로 소가 될 때까지 공약수로 나누어 준다라는 거였어요. 이 개념이 서로소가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를 들어서 이것을 이렇게 초등학교 방식이 아니라 중학교에서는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구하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보는 방법을 이용한다면 24를 소인수 분해한 결과는 2의 세제곱 곱하기 3, 60을 소인수 분해한 결과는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라는 걸 알 수 있죠. 이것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법은요. 24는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3, 그리고 60은 2 곱하기 2. 자, 곱하기 3을 여기 쓰지 않습니다. 이 자리에 이렇게 자리를 맞추었습니다. 곱하기 5. 이렇게 썼을 때의 장점은요, 뭐가 공통인지가 잘 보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지금 공통인 친구들을, 소인수들을 써주면 2 곱하기 2 곱하기 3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계산한 결과 2 곱하기 2 곱하기 3이 12이므로 최대 공약수는 12가 된다라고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저는 소인수 분해를 했는데 꼭 이렇게 풀어 써야 되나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소인수 분해한 상태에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24는 2의 세제곱 곱하기 3, 60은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
그러면 여기서 자, 이번에는 두 개 썼던 걸 기억한다면 2 곱하기 2, 즉 2의 제곱이 돼야 되는데 그렇다면 이쪽은 지수가 작은 쪽을 쓰겠죠? 그리고 똑같이 씁니다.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얘는 5예요. 지수가 작은 쪽을 쓴다는 관점으로 본다면 공통인 쪽을 써야 되겠죠. 그래서 이쪽에는 공통인 쪽이 없기 때문에 더 이상 쓰지 않습니다. 자, 2제곱 곱하기 3 계산하면 역시 12가 나오죠. 어떻게 구해도 초등학교 방식으로 2 곱하기 2 곱하기 3 한 결과 역시 12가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풀어도 똑같이 나오지만 네, 여기서는 이렇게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다라는 사실이고요. 자, 그렇다면 선생님은 주로 언제 많이 사용했냐면 공약수가 얼마인지 알기 어려운 경우, 그리고 숫자가 너무 커서 조금 복잡하게 된 경우에는 소인수분을 이용하는 경우가 훨씬 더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91은 잘 모르지만 2의 배수 아니에요. 3의 배수 아니에요. 그러면 전 13으로 한번 눈치껏 나눠보면 7이 나오네요. 그러면 91은 7 곱하기 13이 되죠. 공통으로 들어있는 거는 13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최대 공약수는 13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죠.